입가에 웃음을 머금고 무대에 집중하고 있는 사람들, 한마디라도 놓칠새라 시선을 고정하고 있습니다. 무대에는 두 사람이 대화를 나누며 청중과 공감하고 있습니다. 마케팅 전략가로 유명한 숭실대 조세현 교수가 세대공감 토크쇼 발딱쇼를 기획하고 공연 중에 있습니다. 이날은 스타 강사로 유명한 류종형 강사가 사상체질로 소통하고 힐링하라는 주제로 토크쇼를 진행했습니다.
그래서 나는 체질의 반대 스타일의 사람을 만나고 내가 성공하는 방법도 비즈니스 성공하는 방법도 반대 스타일로 가려고 노력하십시오. 반대 스타일로 가려고 노력하시고.
발딱쇼는 삶의 용기와 희망을 잃은 이들에게 꿈과 의지를 발딱 세워 실행할 수 있는 힘을 주겠다는 취지로 시작됐습니다.
많은 분들이 삶의 용기와 희망을 잃을 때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분들에게 어떻게 하면 희망과 용기를 드릴 수 있을까라고 생각을 하다가 주변 분들의 감동적인 얘기 또 재미난 얘기들을 모아서 전해드리면 이분들이 희망과 용기를 얻으시지 않을까라는 생각에서 제가 발딱쇼를 시작하게 됐습니다. 결국은 세대가 공감하는 쇼를 지향을 하고 있습니다.
벌써 7회째를 맞은 이날 행사에는 100여 명이 참여해 성황을 이뤘습니다. 참가한 이들은 강연이 끝난 뒤 세대 공감이라는 주제에 호응하고 만족감을 나타냈습니다.
처럼 그냥 계속 좀 더 즐겁고 좀 더 이렇게 더 다양하게 다양한 모습을 보면서 결국에는 이 발딱쇼에서 세대 공감이라는 것은 다른 것보다 그냥 모든 세대를 아울 수 있는 우리 뭐 개그 프로그램 하나 보듯이 거기에 참여하듯이 그런 즐거운 시간이 되도록 좀 더 발전했으면 좋겠습니다.
삶이 각박하다는 말이 절로 나올 정도로 바삐 움직이는 요즘, 서로를 이해하고 배려하기 위해 한 번쯤 발걸음을 멈춰보는 것도 필요해 보입니다.